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수익도 내고 또 내게 맞는 업무 관리와 시간 조율이 가능하다는 면에서도 창업이 대세인데요. 부족한 창업 비용을 정부 지원금으로 충당해서 창업에 성공한 분이 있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서울의 주요 상권 중 하나인 신촌 기차역 인근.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곳에 가게를 열어볼까 염두에 두는 지역인데요. 불황이라곤 하지만 봄을 맞이하면서 창업 바람이 솔솔 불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꽃집 창업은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예비 창업자들에게 각광받는 직종인데요. 지금 만나볼 이분도 꽃집 창업을 실천에 옮긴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이제 서대문구에서 꽃집을 운영하고 있고 또 현재 플로리스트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장선영이라고 합니다.
네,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꽃과 식물을 매일 보면서 노후까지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한몫하기에 지금도 많은 여성들이 직장 퇴사 후 인생의 터닝포인트로 꽃집 창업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요즘은 결혼식이나 졸업식 등 축하하고 기념하는 자리뿐 아니라 홈쇼핑이나 라이브 커머스 등의 온라인 판매가 활성화되면서 소위 대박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진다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이유로 꽃집을 창업하게 됐을까요?
그냥 회사 직장 생활 하다가 결혼하고 또 출산하고 또 퇴직을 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아이들 양육하다가 자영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전업맘이었죠. 수익 활동이 전혀 없고 전업맘은 그 수익 활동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는 것에 일단 만족감이 크죠. 그리고 또 이 공간 안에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경륜이 쌓여지니까 여러 가지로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가 퇴사한 뒤 8년 동안 아이들만 키우느라 경력이 단절되었다는 사장님. 과감하게 용기 내어 창업한 결과 지금은 각종 기업 행사에 꽃장식까지 도맡는 등 예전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꽃길을 걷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궁금하지 않을 수 없죠. 창업 노하우 첫 번째, 창업 자금 대출은 얼마나 받았나요?
이 꽃 일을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자금 같은 거, 가용자금이 얼마 정도 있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구청 홈페이지 같은 데를 좀 자주 들락날락거리는 좀 습관이 있어서 때마침 들어갔는데 공지사항에 이제 융자 대부 사업 지원 이렇게 딱 타이틀이 있었어요. 그래서 1,000만 원 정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됐어요. 예.
창업 노하우 두 번째, 창업은 어디서 하셨어요?
1,000만 원으로 맞출 수 있는 게 2층이나 아니면 완전 상권이 없는 공간에서 얻어서는 1,000만 원으로 충분히 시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루트를 한 두 가지로 잡았었죠. 2층 좀 비상권에서 할까. 로드샵으로 할 때는 금액이 확 올라가고, 그럼 두 가지 루트를 좀 잡아서 좀 생각을 했었죠. 어떤 방향으로 갈지. 네.
그래서 선택한 곳이 교통이 편리한 데다 유동인구가 많고 상권이 활성화된 서울 시내 한복판의 2층. 게다가 창업 지원을 위해 만들어진 곳이라 입주 시 보증금도 없고 월세도 8만 원으로 무척 저렴합니다. 당연히 최고의 선택지였던 거죠. 자본과 공간을 마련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본격적인 실전은 이제부터인데요. 매장에 손님이 꽃 사러 오기만을 기다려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준비한 나만의 커리큘럼, 바로 세 번째 창업 노하우입니다. 요리든 그림 그리기든 목공예든 요즘은 하루 동안 체험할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원데이 클래스뿐만 아니라 1대1 꽃꽂이 강좌 등 다양한 강좌를 열고 있습니다.
여기 좀 너무 비었더라고. 얘가 도와주는 걸로 마지막에
이분도 오늘 1대1 꽃꽂이 수업에 들어오셨네요. 보기에는 쉬워도 막상 해보면 어려운 게 꽃꽂이라는데요. 그렇다면 이분은 왜 꽃꽂이 수업을 신청한 걸까요?
들어가게.
아, 제가 꽃 관련해서 이것저것 해보니까 꽃다발 만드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꽃집 나중에 창업할 때 꽃다발을 잘 만들어야 되니까 꽃다발 관련해서 클래스 신청했어요.
사업 분야는 처음에 여기 입점할 때 제가 이제 PT 발표할 때도 주력이 수업 클래스를 80%, 20%는 이제 예약 판매로 진행을 하겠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었고, 저는 거의 수업 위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올려놓은, 스토어를 통해서 올려놓은 것들 판매하고 있고,
창업 비용을 해결하는 작지만 소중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이제 삶에서 그 작은 요소 안에서 내 일을 발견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일을 작은 삶의 그 요소 안에서도 발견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그걸 놓치지 마시고 그거를 내 업으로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서, 고민하는 중에 이제 또 자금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부딪히게 되는데, 생각보다 이 정보화 사회 안에선 정말 정보 싸움인데 그 정부 지원에서 해주는 사업들이 굉장히 즐비해요. 그것들을 잘 찾으셔가지고 잘 실행을 하셔가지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런저런 이유로 창업을 하고 싶지만 자금이 부족하거나 장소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정부 지원 사업들을 찾아보세요. 혹시 아나요? 인생 후반전에 꽃길을 걷게 될지요.
네, 좋아하는 꽃을 매일매일 보면서 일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네네.
창업에도 기술을 바탕으로 한 창업이 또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창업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네네.
어떤 분야의 창업이 가장 많다고 보시나요?
지금 우리가 생계형 창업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일반 서비스 창업은 도소매, 운수, 그다음에 뭐 숙박, 음식업 이런 것들 다 포함한 거거든요.
네.
이런 창업이 거의 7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도소매 운수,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식 서비스 사업이나 기술 창업 쪽으로 두 가지 이제 제조까지 합쳐도 한 15% 정도로 지금 이제 차지하고 있어서 중장년에 대한 그 창업은 아무래도 일반 서비스 도소매 쪽으로 지금 40대부터는 많이 지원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자, 포털 사이트에서 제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중장년 창업 지원이라고만 키워드를 쳤는데 중장년 기술 창업센터가 <laughs> 먼저 뜨더라고요. 여긴 어떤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중장년 기술창업센터는 잠깐 소개를 드린 것 같은데 35개가 있습니다.
네.
전국에 35개가 있고요. 예, 목표는 숙련된 경험하고 네트워크 기술 이런 것들을 보유한 40세 이상의 중장년 예비 창업자의 기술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40세 이상이군요.
맞습니다. 예, 주로 이제 내용은 예비 창업자 발굴하고 교육 또 보육 또 이런 것 창업 관련된 것과 그다음에 실제로 아이디어 검증하고 사업 계획서를 구체화하는 그런 맞춤형 실전 창업 커리큘럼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입주하게 되면 입주 기간 간의 네트워킹이라든지 그런 공간도 제공을 하고 있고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센터 입주하고 또 졸업한 그런 기업 대상으로 해서 네트워킹 행사도 하고 있고요. 또 멘토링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 연계를 위한 그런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군요.
예.
자, 대상이 궁금합니다. 40세 이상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중장년 기술센터에 지금 입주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특허가 없더라도 여기 오시면 특허를 만들게 됩니다. 네.
이게 바로 네트워크인가요?
아니죠. 지원이죠.
아, 지원해서 받을 수가 있는 거군요, 특허를.
네네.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특허청에도 특허 지원 자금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그 매니저들이 이제 안내를 해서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연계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지원을 하고요.
아.
마케팅 자금 같은 경우도 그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그 일시적으로 또 내려줘서 한 기업당 한 300만 원씩 정도 줘서 동영상 촬영을 하거나 기업 소개를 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어서 큰 혜택을 받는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예.
아, 그렇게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그럼 예비 창업 패키지로 창업을 했단 말이죠. 창업 후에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지만, 자, 그런데 지원이 또 필요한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예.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별 지원 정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창업 후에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경우라면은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라는 그런 이제 사업이 있는데요. 창업 3년 이내 초기 창업 기업이 이제 창업 사업 아이템을 사업할 수 있는 자금하고 창업 아이템을 실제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매년은 1,000개 정도의 기업에 최대 1억 원 지원금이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제 신청하실 때 물론 이제 심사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네.
매출이라든지 고용, 투자, 수출 등의 이제 성과 지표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해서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